1학년 김병석 선수.
자, 네 번째 선수입니다. 대구대는 김병석 선수를 내보내고 있는데요. 173에 93kg 1학년 학생입니다.
변칙 기술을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청사파 김병석 선수는 영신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구대학교 1학년에 재학합니다.
이에 맞서는 청사빠 이석재 선수는 4학년 학생인데요.
신장 1m 73cm, 체중 93kg.
178에 90kg.
다양한 변칙 기술을 잘 선사했는데요.
주특기는 잡채기를 사용하고 있고 모두 이 두 선수들은 대회 입상 성적은 없습니다만은 청사발면 김병석 선수는 1학년이고
오래 국립신에 있었던 대한민국에서
네.
이 홍사발면 이석재 선수는 4학년 아닙니까?
용장급 1위를 하기도 했던 김병석
네.
뭐 대학교에서는 그렇게 뭐 학년 차이가 중요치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어떤 노련미에서는 뭐 이석재 선수가 단연 앞선다고 봐야죠.
네. 자, 이 안태민 선수 세 번째 선수였는데요. 승리를 하고 모래를 털고 있습니다. 2대1로 앞서가게 한 주인공이었죠. 자, 이번에 네 번째 선수 대결입니다. 청사빠 김병석, 홍사빠 이석재.
자, 이제 패기와 노련미의 대결. 이 청사배 김병석 선수는 어차피 신입생으로서 뭐 과감한 공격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두 선수 동시에 쓰러졌는데요. 두 선수 동시에 쓰러졌는데
자, 이제 정말 로진건 주심 바로 앞쪽에 떨어졌기 때문에 주심의 위치에서는 정확한 판정을 내릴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양 부심에게 합의 판정을 의뢰했죠.
김병석, 네, 네, 네,
자, 이제 김준태
네,
선제 공격을 홍사파 이석재 선수가 안타를
심판위원장께서 양 부심을 모아놓고
네.
걸면서
이제 합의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무릎판이
자, 이제 마지막까지.
아, 이게 뭐 육안으로도 힘드네요.
떨어졌습니다만 어느 선수가 무릎판에 닿았을까요?
자, 이쪽 팔꿈치냐 어깨냐 화면상 저쪽 왼쪽
화면상으로도 힘들고요.
다리 판정 결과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자, 정말 오른쪽 팔꿈치냐 왼쪽 어깨냐 이제 김준태 심판위원장께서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선수 차렷. 합의 판정 결과 홍사파 선수 어깨가 먼저 됐기 때문에 청사파 승리.
아, 청사빠 김병석
자,
안타를 시도했던 이석재 선수의 어깨가 먼저 무릎판에 닿았기 때문에 김병석 선수가 첫 번째
선수의 승리입니다. 네, 이석재 선수 어깨가 먼저 닿았다는 거죠?
그렇죠.
판 0으로 앞서게 됩니다.
저희들 위치에서는 사실 왼쪽 어깨를 잘 보이지 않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이제 청사파 쪽에 있는 부심에 아마 정확한 판단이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사파에 있는 또 진상훈 심판위원도 이것도 경남 이곳 씨름의 우리 또 왕년의 선수 출신 아닙니까?
네. 현재 뭐 경상고등학교 감독을 맡고 있죠.
그렇죠.
네. 김병석 선수가 이 동시에 쓰러졌는데, 예, 일단은 이석재 선수가 팔이 먼저 닿기 때문에 김병석 선수가 첫째 판 승리를 했고요. 둘째 판 진행됩니다.
자, 이제 이 청사빠를 메고 있는 대구대학교의 김병석 선수는 팀의 귀중한 1승을 보태주려면은 역시 뭐 형님 이석재 선수에게 저도 미쳐야 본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럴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과감한 패기
결승전
네.
넘치는 공격이 필요합니다.
경상북도 대구대, 청사파는 경상남도
준비!
자, 둘째 판 시작됩니다.
경남대학교.
왼쪽 청사빠가 김병석, 홍사빠가 이석재.
자, 우리 전광판 앞에 있는 우리 선수 자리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석재 선수가 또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쉽게 둘째 판은 내줄 것 같지 않은데요. 어떻게 진행될지. 이석재 먼저 공격 들어갑니다. 그러나 또 역시 동시에 넘어졌는데 김병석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네, 첫째 판과 비슷해졌어요. 김병석 선수 이번엔 또 눈에 띄게 확실히 이석재 선수가 먼저 넘어졌습니다.
이석재.